자, 이번 영상 자 두산에너빌리티 어, 함께 보면서 이제 또 오늘의 브리핑 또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좀 가는 것 같으면서도 안 가요, 진짜. 어, 원전이 일부러 지금 이제 테마로 안 만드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안 가요. 요런 게 한번 만들어졌지만은 이전 요때 당시의 원전과 이때 당시의 원전은 또 다르죠. 지금 정부에서 가장 밀고 있는 게 원전이에요. 특히 이전에는 이제 정권이 바뀌기 전까지만 해도 원전은 개쓰레기로 봤어요. 왜냐, 정부가 탈원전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원전이 올라가냐. 결국 탈원전 실패해가지고 지금 다시 원전 어떻게 복구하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탈원전을 선언한 국가들이 많은데 결국 다 원전 다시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대가리가 나쁘면은 국민들만 개고생이에요. 전기세 보세요. 지금 얼마나 올랐어요, 진짜. 지금 보시면은 기관들 싹 다 쓸어 담고 있어요. 외국인도, 외국인 더 많이 쓸어 담았어요. 기관들보다 외국인이 거의 여섯 배, 다섯 배, 여섯 배 이상 쓸어 담았다는 거는 결국은 얘는 삼만 원 선까지 그냥 간다는 얘기겠죠. 어차피 우리나라의 원전 대장이라고 하면 두산에너빌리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원자력 발전, 전력 설비, 전력 설비에서 뭔지 다시 원전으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에이아이를 쓰기 위해서는 기존보다 전력이 열 배 이상 쓰여요. 그러면은 이 열 배에 달하는 전력을 어디서 끌고 와야 돼요? 지금 전 세계 나라들은요, 화력 뭐 다 필요 없어요. 뭐 수력, 화력, 풍력, 뭐 원자력 있는 대로 지금 다 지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이렇게 지금 정, 모든 세계의 정책이 흘러가고 있어요. 제가 장담하는데요, 원전이 결국 가장 큰 테마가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소형 원전 관련도 생각보다 많이 씁니다. 특히 미국에도 소형 원전 원자로를 짓기 위해서 두산에너빌리티에 뭐 등등 뭐 이제 수주를 요청하고 있고, 유럽도 마찬가지. 유럽은 대형 원전을 좀 많이 지으려고 하고 있죠. 결국은요, 여러분들 세계를 보세요. 지금 지금 세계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에이아이로 흘러가고 있고 전력난으로 시들시들해지고 있고, 지금 화력발전소가 환경이 너무 안 좋죠. 이거를 없애려면 뭘 해야 돼요? 재생에너지를 해야 되는데 재생에너지는 지금 안 돼요. 아직 기술력 부족입니다. 태양광 패널 백날 많이 깔아보세요. 태양광 패널이 생각보다 그렇게 효율이 좋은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그럼 결국은 풍력과 원자력밖에 없다는 얘기인데, 풍력도 이거 다, 다 못 짓죠. 원자력이 가장 현재 최고다. 이제 방사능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지만은 어쩔 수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전기, 이제는 전 세계는 전기 없으면 사용도 못 쓸 수도 없는, 살 수도 없는 그런 이제 현상인데, 아무튼 간에 지금 여기서 굳이 손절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육십일 선 밑에까지 떨어지기 전까지는요, 절대로 손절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내려봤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삼만 원까지도 봐야겠죠. 지금 좀 중간 자리이긴 하지만은 내려오면 더 사야 해요, 진짜. 두산에너빌리티를 지금 매수를 안 한다는 거는 주식을 할 자격이 없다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아무튼 저도 내일부터 계속해서 이런 브리핑 영상 올릴 거니까 어, 중간중간 항상 체크를 해드리고, 또 두산에너빌리티만 사는 게 아니라 원전 관련 테마들 사야겠죠. 에너토크부터 시작해서 지투파워 등등 다 사야 되기 때문에 어, 꼭 살 때는 또 사야 돼요. 아무튼 간에 주식을 좀 쉽게 하고 또 특히 다른 종목도 같이 사야 되는 게 주식이에요. 한 종목만 절대 몰빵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종목 이거 발굴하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 또 주식 쉽게 하라고 또 제가 하나 만든 게 있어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에이아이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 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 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고, 에이아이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돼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켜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피씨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피씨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쵸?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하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어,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 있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rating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inflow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rating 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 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inflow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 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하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이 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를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아홉 시, 아홉 시 십 분 사이에 나오는 게, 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케이비아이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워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뭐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자, 브이아이가 걸릴, 어, 발동 확률이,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에이아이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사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 낼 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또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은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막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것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일 대일 문의란이 있어요. 일 대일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